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승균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주 제가 오대양 사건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사이비 교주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 미국에서 있었던 짐 존스라고 하는 목사에 의해서 일민사원 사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마 이 두 사건을 보신 구독자님 중에 키튼 마스터님과 송정민님 두 분이 아가동산 사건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이 사건 발생 당시에는 제가 경기도경찰청에 현직으로 근무하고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가동산 사건은 교주 김기순에 의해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세계에는 종교가 손으로 또는 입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고 합니다. 네팔만 해더라도 약 3억여의 교가 있습니다. 또 인도도 수천만 개의 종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4대 종교 중 가장 으뜸인 기독교는 세계 인구 65억 중에 무려 21억만 명이 기독교인입니다. 특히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랑의 종교는 예수님을 가르친, 즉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처럼 하라, 또는 원수를 사랑하라, 왼쪽 뺨을 때리거든 오른쪽 뺨도 내줘라, 희생과 사랑, 봉사를 주 목표로 하는 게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설명드릴 아가동산 사건, 지난주에 말씀드린 오대양 사건 등을 설명할 적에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다 종교 지도자들이 나빴던 건 아닙니다. 여러분께서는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아시겠지만은 아프리카 남수단에서 선교를 하다가 일찍 병으로 인해서 죽은 이태석 신부를 기억하실 겁니다. 이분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 그대로 사랑과 헌신, 자기가 대학교 때 배운 의술과 또 종교 선교를 위해서 그 어려운 남수단에 들어가서 가난과 빈민들을 위해서 싸우다가 스스로 암에 걸려서 일찍 요절을 한 분입니다. 지금 그분 가르친 대로 많은 수단인들이 의사가 되고 종교인이 돼서 한국에도 여러 차례 온 걸 보고 이분이 종교의 표본이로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가동산 교주 김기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는데, 김기순은 1940년생으로 78년도 말경에 전라북도 익산의 모 교회, 사실은 그 교회 이름을 얘기를 할 수 없는 이유는 이미 78년도 말에 그 교회가 그 목사 등과 함께 폐교가 되고 지금 같은 이름으로 교회가 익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교회 명예를 훼손치 않기 위해서 교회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 모 교회 목사 이교부라고는 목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특이한 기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회 중에 찬송가를 부르면서 교단 아래로 내려와서 교인들과 함께 춤을 추는데 옷을 벗고 거의 반나체로 춤을 추는 등 교인들과 어울려서 특이한 기행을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뜻있는 교인들이 이 일을 경찰에 신고도 하고 또 교단에서도 이를 문제 삼아서 조사차 나옵니다. 그때 조사에 관여하는 조사관들에게 폭행을 가해서 당시 이교부 목사는 구속이 됩니다. 2년 6개월 실형을 선고받죠. 그러면서 이 교회는 폐쇄가 됩니다. 이 김기순은 그 교회의 열성 교인으로서 함께 춤추고 광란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던 것으로 밝혀졌는데, 이 김기순과 관련한 아가동산 사건을 설명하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선 당시 뉴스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아가동산의 종교의식 중 하나인 이른바 사랑의 문열기 행사를 촬영한 화면입니다. 찬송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사랑호라는 이름의 꽃가마를 탄 아가동산 교주 김기순이 등장합니다.
아가야께서 이 땅에 오셨도다. 오 아가야여, 영광을 받으소서.
이 자연에 바친 것입니다. 그것은 곧 신나라입니다.
2시간 동안의 행사는 교주 김기순에 대한 숭배만으로 채워졌습니다. 아가동산의 종교의식은 신도들이 교주 김씨에게 큰 절을 올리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왕이신 아가야께
아가동산 교주 김기순, 그녀는 결국 이 같은 신도들의 절대적인 복종을 바탕으로 지난 14년 동안 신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자신만의 왕국 신나라를 건설해왔습니다. MBC 뉴스 백장호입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보신 그대로입니다. 이 김기순 교주는 익산의 이교부 목사가 구속되고 교회가 문을 닫으면서 갈 곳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열성 신도들을 설득을 하고 꼬이에서 약 30여 명을 데리고 경기도 이천으로 오게 됩니다. 이천의 대월면에 신도들을 주머니를 털어서 모은 돈으로 약 4,000평의 땅을 구입합니다. 여기에서 그들은 집단 농장을 운영하게 되는데 이스라엘의 키부츠처럼 흉내를 낸 것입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열심히 노력을 다해서 채소도 가꾸고 여러 과일도 심고 교회도 짓고 거처도 마련하는 등 2, 3년간은 거기에 집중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차츰 식구가 늘어나게 되죠. 먼저 참여했던 구성원들 약 30여 명들이 가족들도 불러오고 아가동산 사건이 구체화될 무렵에는 무려 350여 명의 인원으로 확대가 됩니다. 그러면서 김기순은 서서히 자기의 카리스마가 돋보이도록 노력하면서 추종 세력들을 거느리고 교회를 장악하면서 스스로 교주의 입지를 굳히게 됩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찬송가 가사 중에 예수 이름이 나오게 되면 그 예수를 빼고 그 자리에 아가를 집어넣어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가란 누구냐? 자신이 아가입니다. 즉 성경 찬송에 있는 아기 예수라는 이미지를 스스로 간직하기 위해서 자신을 아가라고 부르게 하게 됩니다. 그 찬송가에서 부르는 중에 아가를 넣게 되면서 즉 자기를 찬송하게 합니다. 지금 뉴스를 보신 바와 같이 가진 기행을 통해서 자기 위상을 높이고 신처럼 행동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 한참 세력화되고 조직이 커지고 돈이 쌓이게 됩니다. 구성원들을 내세워서 떡볶이 장사도 하고 또 어묵 장사도 하고 여러 행상을 통해서 헌금을 강요해서 그 돈을 모으게 됩니다. 그러면서 직원들 신복들을 시켜서 동태도 감시하게 되죠. 경우에 따라서는 아들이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지도 못하고 또는 형님, 동생 그 말을 못하게 합니다. 또 외부에서 누가 면회를 오면 허락을 받게 하고 외부 외출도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철저하게 통제하는 가운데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재산이 늘어나게 되면서 80년대 중반에는 킹스 레코드라고 하는 레코드 가게를 설립을 합니다. 처음에는 한 4, 5평 되는 가게에서 조그맣게 운영을 하고 각종 테이프 같은 걸 판매하면서 그러나 저녁에는 구성원들 하여금 테이프를 불법 복제하게 하고 이를 또 행상을 통해서 팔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레코드 가게와 비교할 수 없도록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각종 교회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자기가 최고 높은 곳에 입장을 해서 신처럼 행동을 하고 또 세뇌된 교인들은 김기순을 신처럼 모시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김기순은 외부적으로는 신복을 시켜서 사업을 번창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몇몇 교인들이 교주의 횡포와 불법 행위를 신고를 하게 됩니다. 신도들은 경찰에 신고하기를 교주의 말을 듣지 않는다든가 비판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사람은 죽여서 암매장을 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즈음에는 더욱 구성원, 즉 조직원들을 감독 감시가 지나쳐서 부부 동침도 못하게 하는가 하면은 조금 반대 움직임을 보이는 교인들을 개인적으로 철저하게 감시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람을 죽였다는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경찰이 수사에 착수하게 되죠. 결국 그 신고 제보는 이 신빙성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조사를 착수한 경찰은 사람을 죽인 범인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직원 신복 몇 사람이 특히 그 중에서 9살 된 어린아이가, 그 아이는 꽤 총명했던 탓이고 이 어리지만은 올바른 얘기를 잘하고 엄마 아빠한테 믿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등 반교회적인 행위를 했다 해서 1차 징계의 대상이 됩니다. 교주 김기순은 직원들로 하여금 얘를 손 좀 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신복들은 이 9살 먹은 어린아이를 빨가벗겨서 돼지 우리에다가 집어넣고 돼지똥을 온몸에 바릅니다. 그리고 무려 일주일 이상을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귀신이 들렸다는 이유죠. 그리고서 두들겨 패서 결국은 죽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느 여신도 하나는 교주 김기순의 아들과 연애 감정을 갖고 만나는 등 교리를 위반했다는 이런 내용으로 구타를 당해서 죽습니다. 암매장했죠. 그리고 또 다른 남자 등 이렇게 결국 4명이 죽은 걸로 확인이 되죠. 이 무렵 김기순은 자기는 모르는 사실이라 라고 하기 때문에 경찰은 김기순과 살인자들 연관성을 조사했지만은 철저하게 이 범인들은 김기순이 직접 죽이라는 지시를 한 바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이 살인사건과 김기순은 관련이 없는 식으로 직접 증거가 없기 때문에 밝혀지지가 않습니다.
한편 그 즈음에 신나라 레코드라고 하는 회사를 차려서 김기순은 자기 신복들로 하여금 운영하게 하는데 80년대 말에서 90년대 중반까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납니다. 여기에 기반이 되는 모든 금전적인 부분은 350여 구성원들이 피땀 흘려서 말씀드린 대로 행상 등 여러 방면에 나가 뛰어서 벌어들인 돈으로 자본을 이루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업체에 비해서 월등한 수익을 챙겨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원들은 이제 반대파가 생기게 되고 상당수가 밖으로 나가고 고발, 고소, 신고 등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 살인범들은 모두 범행을 시인했고, 다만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교주 김기순이 시켜서 아닌 거 아니냐, 즉 교사범으로 처벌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데 중점을 두고 열심히 경찰과 검찰은 수사를 했습니다마는 이들이 철저하게 김기순이 시켰다는 사실을 부인함으로써 입증을 못하게 되죠. 결국은 김기순은 조세포탈과 횡령, 폭행 등 혐의로 구속돼서 징역 4년을 최종 확정 판결을 받습니다. 또한 56억이라는 벌금도 부과하게 되죠. 98년도 6월에 대법원의 최종 확정 판결이 났기 때문에 살인사건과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드러나서 아쉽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나 관련 교인들은 김기순의 교사 없이는 절대로 범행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누구도 이에 대해서 증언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쉽게 이 사건은 김기순과는 관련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준비하다 보니까 사이비 종교의 교주들에게는 몇 가지 특성이 있었습니다. 예컨대 인민사원의 짐 존스 목사도 그랬고, 과거 오대양 사건도 그랬고, 이 김기순 사건도 그랬듯이 이 교주들은 하나같이 자신을 우상화하는 데 성공했고, 강한 카리스마로 조직을 관리하는 데 독선을 했고, 그 다음엔 최종 돈이었습니다. 하나같이 돈에 탐욕을 가지고 재산을 끌어모아서 그 돈으로 사업도 하고 자기 이익을 취하는데 종교를 이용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사이비 종교, 즉 아가동산 사건을 얘기했고 전에 오대양 사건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외에도 여러분, 제가 굳이 어느 특정 특정인을 설명하지 않아도 최근 법원 판결로 교회 지도자가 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어마어마한 돈을 착복하고 횡령해서 재산을 빼돌리고, 항상 그렇듯이 이 사이비 종교가 횡행할 때는 시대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특히 오대양 사건이 87년도였고 이 아가동산 사건도 80년대 중반서부터 90년 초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 시대의 종교적 배경을 한번 여러분 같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대양 사건도 사실은 그 당시 교주가 32명을 이끌고 반강요에 의한 자살 또 살인으로 종결되었지만은 그 사건에 170억이라는 돈을 끌어모아서 뒤늦게 2, 3년 뒤늦게 수사가 확대해서 종결됐지만은 유병언이라는 사람에게 돈이 갔다는 사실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 아가동산 사건, 이 사건도 85년대 중반이었습니다만은 그때는 5공 정권이 들어서서 각 대학의 시위가 하루가 멀다고 이루어졌었고, 또 이곳저곳에서 날만 새면 조직폭력배들이 바로 해서 세상 사회 질서, 정치 질서가 문란할 때입니다. 이런 때 오대양 사건, 아가방 사건이 있었고, 또 미국 짐 존스에 의한 인민상원 사건도 그렇습니다. 70년대 말 미국의 반전 사상이 크게 확산되고 월남전으로 미국인들이 많이 희생이 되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반전 데모가 이루어지면서 히피족이 탄생하는 등 미국 정치와 이 사회 질서가 엉망이었던 때 이 사이비 종교들은 극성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도 아직도 말씀드렸듯이 특정 종교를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이런 사회적인 어려운 때 종교를 빙자해서 재산을 축적한다든가 빼돌린다든가, 여러분은 제 말씀 그 뉘앙스에 많은 것을 여러분께서는 판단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억울하게 아가동산 사건에 관련해서 죽은 이 네 사람의 영혼을 우리가 빌면서 아직도 처벌받지 않은 김기순에 의해서 이루어진 사이비 종교로 거기에서 노동 착취로 벌어들인 돈으로 크게 사업이 성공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면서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아가동산 사건 여기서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